안녕하세요. PES 유튜버 슛골인입니다. 오늘 제가 할 컨텐츠는 저의 PES 이천이십 팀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저의 팀은 파리 생제르맹 마크를 달고 있고, 그 다음 저희 감독은 네, 로만 감독, 어, 스페인 분의 네, 맨체스터 시티의 감독을 했었던 로만 감독이시고, 어, 사삼삼 포메이션을 갖고 있고, 그 다음 뭐 점유율 축구, 짧은 패스, 그 다음 측면 쪽으로 공격을 하는 감독이고, 어, 이제 저의 그 메인 주전 선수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네, 스트라이커 공격수 수아레스 선수를 제 주전 선수로 선정하였고, 그 다음 왼쪽 윙으로 스털링 선수, 오른쪽 윙은 네, 메시 선수 이렇게 선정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 공격 미드필더로 네, 사비치 선수와 네드베드 선수, 네, 두 선수 모두 중거리 슈팅이 네, 뛰어난 선수입니다. 그 다음 수비형 미드필더로 네, 로드리 선수를 그 사용하고 있고요. 그 다음 왼쪽, 어, 왼쪽 풀백 네, 조르디 알바, 그다음 오른쪽 풀백은 키미히입니다. 그 다음 저희의 네, 든든한 두 센터백 바로 고딘과 말디니 선수입니다. 그리고 저의 최후방을 책임지고 있는 네, 시리구 선수 골키퍼죠. 그 다음 네, 저의 교체 명단은 바로 아구에로 선수, 그 다음 이모빌레 선수, 다음 살라 선수, 네, 오른쪽 윙으로 네, 이 선수 앞서 말한 아구에로와 이모빌레는 네, 스트라이커 포, 포지션으로 사용하고 있고, 그 다음 살라 선수는 오른쪽 윙이나 왼쪽 윙 둘 다 사용하고 있고, 네, 베일 선수는 베일 선수 오른쪽 왼쪽, 그 다음 공격형 미드필더로 네, 사용 중입니다. 다음은 왼쪽 풀백 마르셀로, 오른쪽 풀백 완비사카 선수, 마지막으로 두쿠레 선수입니다. 두쿠레 선수, 네, 공격형 미드필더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럼 여기서 저의 슛골인의 PES 이천이십 팀을, 팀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.